알리라. 창세기 41장 말씀입니다. 요셉을 꿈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셉은 꿈을 꿨고 꿈을 해석했습니다. 그런데 꿈을 꾸고 꿈을 해석했는데 그 중간에 요셉이 자기가 꾼 꿈을 어떻게 받아들였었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사실은 키포인트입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꿈하고 전혀 동떨어진 것과 같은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죠. 형들이 미워하여서 그 이스마엘 사람에게 팔고, 이스마엘 사람들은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아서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그때 요셉은 그 꿈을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꿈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었느냐. 그것은 바로가 꿈을 꾸고 났을 때 두 번 겹쳐 꾼다고요. 그 꿈을 해석하면서 이야기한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꿈을 이루실 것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그 종으로 팔려가서 생활하는데 그곳에서도 그 꿈이 그에게 살아있었고 감옥에 갇혔었는데도 살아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꿈을 꾸는데 그 꿈을 꾸는 거 또 꿈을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꿈을 어떻게 어려운 환경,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환경에 처해 있을 때 그 꿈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내 삶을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요셉은 그것을 했다는 거죠. 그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게 살아간 요셉에게서 나타나는 그의 삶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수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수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소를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폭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만 2년 후에, 그러니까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났을 때가 28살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2년 후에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신 것은 애굽 사람들은 30이 되기 전에는 관직에 오를 수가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문화까지도 다 아시고 일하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들이 늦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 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 꿈을 풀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뛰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꿈을 정확하게 해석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언제하고 동일하느냐 그러면 감옥에 있을 때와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보디발의 집에 있었을 때는 하나님이 언제 등장하죠?
바로의 아니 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하나님 앞에 득죄하리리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고백하는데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없고 하나님이 이 꿈에 대해서 해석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요셉이 이렇게 팔려와서 종살이를 하고 있고 감옥살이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꿈 함께 하심은 굳건히 믿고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는 환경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를 갖는데 사실은 환경에 관계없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바라보는 것, 의지하는 것, 소망을 두는 것, 그것이 곧 믿음입니다. 17절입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 아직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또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의 일곱 살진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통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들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누가 하실 일을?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였다. 그러면 집에서 요셉이 두 번 꾼 꿈은 어떻게 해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보이셨다. 그렇게 이제 받아들인 거예요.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파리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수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라 함은 이것이라. 애굽 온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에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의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보세요. 두 번 겹쳐 꿨는데 속히 행할 일이라고 해석을 하는데, 요셉은 두 번 겹쳐 꾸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그 종으로 잡혀간 일이에요. 그런데 요셉이 이제 이 그 41장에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아요. 아마 결혼하고 자식을 낳으면서 누구냐면은 그 요셉이 꾼 꿈이 바로 실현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어느 정도 감을 잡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꿈을 꾸고 아버지 심부름 갔다가 어떻게 되냐면 팔려서 여기 왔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바로가 꿈을 꾸고 난 후에 그 해부터 풍년이 든 건 아니고 아마 그 이듬해부터였겠죠. 그러면 바로 이제 그런 일들이 시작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셉도 사실은 생각해 보면 되돌아보면 꿈을 꾸고 어떻게 해요? 그 꿈이 속히 이루어진 거죠. 그 과정이 좀 길어서 그렇지, 그렇잖아요. 그리고 지금 7년 풍년하고 7년 흉년하면 도합 몇 년이에요? 14년이라고요. 요셉이 몇 살이에요? 14, 17세 소년으로서. 그럼 어떻게 되죠? 거의 그 연수가 맞아 떨어지죠. 아닌가요? <clears throat> 17세면은 거의 그거와 비슷하게 가는 거죠. 33절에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식을 거두고 그 곡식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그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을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꿈과 그 대비책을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꿈 해석을 통해서 바로와 그 신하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바로가 그 모든 신하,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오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아마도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면서 요셉은 꿈을 생각했을 거예요. 보겠습니다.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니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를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어떻게 해요? 꿈에서 본 것처럼 사람들이 다 자기에게 엎드리는 거예요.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기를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선 네 허락이 없이는 수죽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넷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그러니까 관직에 오르려면 나이도 있어야 되고 또 결혼도 했어야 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봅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섰을 때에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의 토지 소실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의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풍년 7년 동안에 계속 풍년이 들고 그것을 쌓아놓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7년 풍년 뒤에 흉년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분명하게 믿지 않으면 풍년 때 곡식을 계속 쌓아놓는 일을 안 하죠.
그러니까 요셉이 7년 동안 그 일을 정확하게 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정말 실제적으로 고백했다. 애굽 사람 다른 사람을 세워놨으면 이 일이 안 됐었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풍년이 드는데 무슨 흉년이 들겠느냐 그렇게 생각했겠죠. 50절입니다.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 온 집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라. 그러면 이 꿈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바로와 그의 온 신하들이 자기에게 굴복하는 것으로 해석했을 수도 있죠. 차남의 이름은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의 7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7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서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의 굶주림에 백성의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여기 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흉년이 들자 부르짖어요. 그것은 그 바로가 꾼 꿈을 전국에 있는 모든 국민들이 다 알았을 거예요. 왜 이렇게 풍년이 드냐? 왜 이렇게 이걸 저장하느냐? 그럴 때 7년 동안 풍년이 들고 7년 흉년이 든대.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 흉년을 대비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듣고도 안 믿습니다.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돌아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마 요셉이 계속 그렇게 곡식물을 쌓아놓는 이 일들이 아마도 소문에 소문을 타고 아마 여러 지역에 퍼졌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7년 동안 있었던 일이니까.
그때 여기에 보면 기근이 온 세상에 심했다, 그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풍년이 온 세상에 있었다, 그렇게 해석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곡식을 쌓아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축해 놓지 않은 거예요. 누구도 안 했느냐 그러면 그 이삭도 안 했던 거예요. 거기도까지 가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거기도 풍년이 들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하여서 소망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실 일에 대하여서 기도도 합니다. 하나님, 예, 제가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한테 살도록 하셨죠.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요셉으로 말하면 꿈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요셉은 꿈을 꾸고 두 번 겹쳐 꾸고 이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속히 하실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자기가 삶이 이어질 때 그 꿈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그 고난의 시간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시간들을 하나님 중심으로 이겨나간다고요. 그것이 꿈을 해석한 사람의 삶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전혀 그것과 반대되는 상황이 혹 온다 할지라도 그것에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 그것이 곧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그런 승리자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환경에 관계없이, 나의 능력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하실 일은 반드시 성취되는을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영화롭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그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